한 해 풍년을 비는 민속절 정월대보름. 보름 민속놀이인 널다리, 쌍용, 거줄다리기가 벌어졌습니다.
대보름날 아침이면 일찍 일어나 호두, 밤, 잣 등 부럼을 깨며 부스럼을 물리쳤고,
더위를 먹지 않고 여름을 나려면
다섯 가지 곡식으로 오곡밥을 짓고
묵은 나물 등의 대보름 음식에는
귀밟기술을 마시며 일 년 동안 좋은 소식만이 들려오기를 기원했습니다.
이 땅콩도 깨물고 앞으로도 건강에 썩 좋은 것 같습니다.
불타오르네.
강강수월래를 시작으로 달맞이 행사가 시작됩니다. 일 년 내내 다리에 병이 생기지 말라는 답교놀이도 벌어졌습니다.
둥글고 탐스러운 보름달이 모습을 드러내자
볏짚으로 만든 달집에 자신의 소원을 실어 날려보냅니다.
하늘 높이 솟구쳐 오르는 불꽃은 올 한 해의 액운을 태워버리고 희망을 밝혀줍니다.
달집을 지켜보는 사람들은 두 손을 모아 간절히 소원을 빕니다.
달님달님 빨리 이빨 나게 해주시고요.
눈물까지 흐르는 매서운 추위에도 쥐불놀이 즐거움은 조금도 줄지 않습니다.
부모님이랑 같이 하는데 쥐불놀이가 이렇게 재밌는 줄 진짜 처음, 처음으로 알았는데 진짜.
소망을 가득 실은 쥐불을 던지며
우리 식구 다 잘 되게 해주세요.
일 년 중 첫 보름날인 정월 대보름은 별똥별 같은 쥐불을 돌리며
풍년과 건강을 기원하는 것이었습니다.
야, 불이 춤추는데?